만주 최고 부호가 전 재산을 걸고 무엇을 했을까? 여덟 개 이름을 가진 최종 보스의 정체는 천팔백팔십오 년 중국 지린성에서 태어난 최운산. 본명은 최명길. 하지만 여덟 개의 가명을 사용한 진짜 스파이였어요. 간도 제일의 거부에서 독립군 최강 서포터로 천구백십오 년 봉오동 골짜기에 독립군 기지를 건설, 막사부터 연병장까지 완벽한 훈련시설을 만들었죠. 천구백이십 년엔 육 개월 과정 사관학교까지 설립하는 레벨. 요즘 돈으로 백오십억 원. 전 재산을 털어 독립군에게 무기와 군자금을 지원했어요. 체코군에게서 무기까지 사들여 봉오동 대첩의 승리를 만들어냈죠. 여섯 번의 감옥 생활을 견디며 평생 조선 독립만 꿈꾸던 최운산. 하지만 광복 사십 일 전 일제 마지막 고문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만주 최고 부호에서 독립군 최강 서포터까지. 최운산 장군이 없었다면 봉오동 대첩도 없었을 거예요. 진짜 히든카드였죠.